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죽음이란 어, 다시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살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죽음이에요. 근데 날마다 죽는다는 이 죽음은 날마다 내 자신의 잘못된 삶은 십자가에 못 박아 날마다 새롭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만 가능하다 그 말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하니 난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날마다 새롭게 산다는 얘기입니다. 날마다 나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데 안 바뀐다는 것은요, 그것은 큰 비극입니다. 여러분이 날마다 새롭게 결심하고 결단해야 하는데, 우리가 왜냐하면 날마다 우리의 세상은요, 우리를 어떤 모양이든지 다양한 사건들이 우리에게 옵니다. 다양한 사건들이 옵니다. 여러분 자신이 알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왔을 때 여러분이 왜 나왔습니까? 하나님이 나 도와달라고 나왔다고요? 그렇다면 아직까지 여러분 초보 신앙이에요. 아직은 기독교의 신앙을 잘 몰라요. 여러분이 죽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걸 안 죽이고 있으니까 하나님 역사를 못해요. 버려야 할 것인데 안 버리고 있는 게 하나님 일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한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뜻대로 살고자 하는 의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제가 오늘 새벽에 나오면서 어제 저녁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죽어야 되겠다. 죽어야 되겠다. 여러분 그런 결단한 적이 있습니까? 나는 이것을 내가 죽여야 된다. 죽어야 된다. 아무것도 안 바뀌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겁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 제가 베드로의 전, 전 이름이 시몬이에요. 시몬. 시몬이 예수님 만나서 그가 말씀을 듣고 빈 배를 만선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그가 발견한 게 있습니다. 예수 믿으니까 수지 맞구나. 밤새 고기 못 잡았지만 이렇게 많이 잡구나. 이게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죄인됨을 알았습니다. 자기의 죄인됨을 알은 거예요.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신앙생활은요, 내가 어떤 존재인 걸 날마다 새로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깨닫고 난 다음에 나는 예수님 안에서만 이제는 새롭게 살 수 있다. 내가 우리, 우리 주, 우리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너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나노니, 나의 자랑, 난 날마다 죽노라. 어제 뉴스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마크 그룹의 송영빈 대표라고. 저는 처음 알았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몰라요. 직권을 폭행한 혐의로 구속을, 구속 실질 심사를 바로 눈앞에 둔 그 시점에서 그는 십이 층 자기 집에서 뛰어내려서 자살했습니다. 여러분, 이 자살은요, 너무 어리석은 행동이에요. 그가 아내도 폭행했고 자기 직원도 폭행했어요. 지난날이 그렇게 부끄럽고 후회스러우면 새롭게 살 기회를 가져야 하는데 그 기회마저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 과격한 성격을 날마다 죽여서 산다면 얼마나 귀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요, 지금 잘못 살았던 삶을 죽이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겁니다. 근데 그 어떤 시도가 있지 아니고 우리는 미신같이 하나님 앞에 복 달라고 빌고 있다면 이건 슬픈 일입니다. 여러분, 안 바뀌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안 버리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참 여러분, 날마다 내가 버리고 죽여야 할 것을 발견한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이요, 엄청난 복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버리고 죽이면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부활의 삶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살아주시는 겁니다. 이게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셔요. 우리는 진실하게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 안 버리면 안 됩니다. 매일매일 버려야 매일매일 하나님의 새로운 삶이 우리 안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복신앙이 뭔지 아십니까? 나는 안 바뀌고 복 받겠다. 그게 미신이에요, 미신. 주님이 여러분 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에게 기다리는 건 하나님의 진노밖에 없어요. 내가 죄인됨을 고백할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가 뭔지 아십니까? 날마다 죽는 삶의 모습이 회개입니다. 내가 반성하는 게 회개가 아니고요. 나는 이 삶은 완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살아온 삶과 하나님 말씀이 원하는 삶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이 원하는 삶을 위해서 내가 살았던 삶을요, 정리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술을 먹으면 간이 안 좋은 환자에게 이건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술이 그렇게 좋아도 다시는 먹지 않아야 돼. 맞지 않습니까? 주님이 사랑하라고 했다면요, 사랑해야지요. 여러분 주위에 맺혀 있는 관계가 많이 있는데 가족부터 시작해서 주님이 여러분 삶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날마다 죽, 죽는 죽음이란 과거에 자신을 지배하던 육신의 정욕을 날마다 죽이는 가장 적극적인 회개입니다. 내가 참 잘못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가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으로 잠시 반성하는 그게 회개 아닙니다. 회개는요, 죽이는 겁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철저한 죽음이 없이는요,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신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시는 그렇게 살지 말라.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새 사람이에요. 이게 제가 중간에 한 절 뺐습니다. 길어서. 근데 같은 연결이지만 새벽에 제가 길게 못 전하기 때문에 중간에 뺐어요. 다시는 너희를 위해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직 우리를 위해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 자, 이를 위하여, 그분이 위하여라면 그분이 원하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그분이 위하여. 그게 여러분과 주님과의 엄숙한 약속입니다. 내가 너 때문에 죽었는데 그대로 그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은 그 죽음을 무효화시키는 겁니다. 예수 십자가 죽음을 무효화시킨다. 이것이요, 우리 자신이 살지 않으면요, 이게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 왜냐하면 주님이 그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세례를 받으러 나온 사람들에게 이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너희들 그렇게 살지 마. 옷 두 벌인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줘. 세례 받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까지 잘못된 사람을 정리하는 거야, 버리는 거야. 그대로 살 바에 세례받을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누가복음 삼 장 십 절. 그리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없는 자에게 주고.
내가 있는 것을 나눠주는 거예요. 내가 복음이 있으면 나눠주고, 옷이 있으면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으면 나눠주고. 그리고 세리들은 백성들에게 지나친 세금을 받지 말고 부과된 것만 거두고, 그 당시에 군인들은 월급이 많지 않았다 그래요. 그렇게 막 백성들에게 사실 협박해가지고 돈을 많이 받아내서 군인들이 생활했다 그래요. 군인들은 강탈하지 말고 거짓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너가 계명을 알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속에 빼앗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랬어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이거 지켰습니다. 다 지켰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 사람이요, 죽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돈에 대한 지나친 집착이었습니다. 주님은요, 이 생각이 있는 한 주를 못 따라간다는 겁니다. 주님은 그를 사랑하셔서 네가 다, 여러분 이거 뭐 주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말씀 지키라고 한 거, 인간은 이거 다 못 지켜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지킨 줄 알고 있어요. 지킨다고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가장 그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너 영생보다 너에게 돈이 더 중요하잖아. 영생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하냐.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죽어야만 얻을 수 있는 게 영생입니다. 영생. 제가 이 진리를 알고 나서 생각한 것이요, 오늘 교회에서 영생을 얼마나 여러분 시시하게 가르친지 몰라요. 천국과 지옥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지시시대 교회가 죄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죄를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징계하신다. 이런 데 대하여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부담스러워하니까. 그러나 여러분, 죄를 여러분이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인데요, 죄를 안 버린 한 여러분에겐 징계가 따라다녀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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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녀요. 지극히 정상적이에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여러분에게, 그것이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는 게 아니고요, 죄가 여러분에게 붙어 있는 한 여러분 자유를 얻지 못해요. 지금 걱정이 안 돼도 미래를 바라면 또 걱정이 되는 거예요. 불안하고 두렵고 어떤 문제를 만나면 속상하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아직 놓지 못하고 있는 게 있어요. 한 가지 부족한 것이다. 이것은요, 한 가지 부족하겠습니까? 이 사람은요, 돈 문제는요 절대로 요지부동이에요. 자기 나름대로 어떤 생각을 딱 갖고 있는데 이건요, 믿음 생활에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저도 여기에 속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고집이 황소 고집이 돼가지고요, 사랑관계가 얽혀있는데도 계속 그거 붙잡고 있어요. 무릎 꿇고 좀 가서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풀면 되는데 못 풀어, 못 풀어. 그거 풀어야 됩니다. 우리의 집착. 하, 여러분, 무수리만큼요, 우리는 한 가지 부족한 것, 이게 한 가지가 부족한 것이 무너지면요, 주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셔요. 여러분, 다 팔아라는 건 뭡니까? 내가 이제부터 너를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주님 제가 다 팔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주님께서 이 사람에게 부탁했죠. 주님은 삭개오 같은 사람은 주님께서 너 다 팔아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이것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 절대 그걸 놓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 믿지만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생각을 절대 놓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거 놓아야 합니다. 제가 이 강단에 서서 여러분에게 말씀 전하면서요, 딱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상담하면서 얘기해주고 싶은데요, 절대 못 버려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을요, 뻔뻔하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오늘 아침 버리세요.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건 내 삶에 지금 있는가? 첫째, 사랑입니다. 사랑. 미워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고요, 우리는 살면서요, 정말 사랑하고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힘듭니다. 사랑과 관계 절대로 얽히지 마세요. 여러분이 손해보세요. 조금 손해보세요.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 끝나고 나서 뭐라 말씀이냐면요, 애들아, 재물이 있는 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 약대가 반기어 들어가는 것보다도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 보십시오. 주님 앞에 미리 다 자기가 잘못해서 이렇게 죄짓고 재물 모았다. 삭개오가 말하지 않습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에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값이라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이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여러분, 성경에 이런 사건이 비슷한 거 있죠. 시몬도 고기를 잡았고 그 만선된 배를 두고 예수님 따라갔잖아요. 이 누가 복음, 누가복음 기록된 이 삭개오도 예수 따라가는 게 그리 중요한 거예요. 지금까지 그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재물을 놓고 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하냐, 이 말씀을 우리 한번 보십시다. 시작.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받은 것은 금이나 은과 같이 없을 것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할렐루야. 예수님이요 십자가를 진 피로서 그 피값으로 우리가 구속받은 거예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어떤 가치보다 더 큰 가치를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베푸신 겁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 예수님이 피로 사서 드리셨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사냐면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은 주의 것이에요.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중에 누군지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럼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아멘. 죽음은요, 주님이 나를 통해 사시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확실히 믿는 것은 언제 믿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살았던 삶에 대해서 죽는 순간입니다. 그것이 없는 한 믿는 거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밝혀드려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내 살았던 삶을 완벽하게 정리하고 돌아서야 됩니다. 그날이 있어야 됩니다. 그 사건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그랬던 게 십자가에 못 박혔다. 사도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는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자가 앞으로 주 앞에 설 때 놀라운 자랑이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살았던 사람과의 관계는요, 여러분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분이 예수 믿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변화 안 될 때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은요, 예수 믿을 수가 없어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가 너희의 자랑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의 앞에 우리 앞에 놓인 선한 싸움을 끝까지 믿음으로 지키고 달려갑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선한 싸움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와 싸움이에요. 자기와 싸움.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 자아가, 자아가 강하면요, 영적 싸움이 실패자입니다. 선한 싸움이 내가 뭐 싸울 뭐 대상이 아니고 내 안에서, 내 안에서, 내 정과 욕심에서, 내 정욕에서 이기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이것이 있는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믿음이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여러분의 자아가 딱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내 자아와 그 다음에 우리 주님 우리 안에 계신 뭡니까? 말씀을 우리 안에 있어요. 여러분이 확증해야 됩니다. 여러분 안에 지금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확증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버림받은 자예요. 자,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랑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사랑하자. 내가 우리는 예수님께 받았던 가장 중요한 계명은 사랑인데 읽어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에게 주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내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제가 이 말씀하고 이 땅에는요, 죽음을 부득불 당하는 사람이 있고요, 죽음을 깨닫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죽여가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자신을 죽여가며 살면요, 여러분의 삶은 날마다 주님이 살아주시는 그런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왜 이렇게 살았냐? 결론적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새로운 삶을 경험하고 싶다면 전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권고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육의 생각을 죽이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 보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육의 사람이 죽고